맛이지. 맛있고. 어디 그 183 그런 쪼가리 쪼가리 탱크 사와가지고 지금, 응? 얄백한테 덤비니? 덤벼. 예? 아니! 아니, 저걸로 이거 못 뚫는데? 응? 야, 그거 어떻게 뚫었냐? 야, 아니, 저거, 저 RNG야. 저거 못 뚫어요, 원래. 비관 나야 돼. 애쉬잖아. 철갑 아니고. 아니, 그걸 뚫는다고? 요즘 저거 막 4경전, 5경전도 가끔 보이긴 하던데.
7경전도 있더라. 12탑에 7경전.
와, 그러면은 그거 사실상 레이스 게임 아니네요?
아니, 경견들이 다 저격해.
<laughs>
서로 스팟 안 하고.
아, 그게 겁나 웃겼는데 EBR 딱 처음 나왔을 때 테섭에서 진짜 그거 <laughs> 맵에 그냥 진짜 개판이었는데.
우와, 맵 봐라.
야, 맵 괜찮은데? 어떻게 할까? 언덕 먼저 잡을까?
언덕을 안 올 것 같지 않아?
그러면 여기 하나랑 여기 두 개. 어때?
어, 그렇게 두 대.
내가 밑에 갈까? 내가 제일 오른쪽이네.
아, 내가 밑에 갈게.
나 여기 갈래.
너 제일 왼쪽인데 너가?
아, 내가 이별 싸움 자신 없다.
아, 지금 연습해.
아씨, 알았다.
아, 아니다.
알았어. 내가 갈게.
아씨, 내가 말 좀, 아, 쟤 진짜, 아니, 썬가드 선생님 화날만 한데 진짜 딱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.
아니, 나 이별 그때 안 타지.
아니, 입에 안 타도 말이야 상황이 있잖아. 왜 브리핑이나 이렇게 간다가. 아, 답답해 미치겠네. 니 보고 있으니까 진짜.
이게 딱 빼꼼 칠 때 한 대. 야, 넘어왔다. 이거 뭐야 이거? 아, 자주포.
와, 맞냐?
아, 아, 진짜 하기 싫다.
아, 떼백 조심해라.
이후에 관통 났어. 벌써 맞았어.
떼백 죽었다.
뭐야?
아,
야, 고정아 이별 조심해라, 위에 있는 거.
관통 씨. 나 죽었어. 아.
와, 자주포 관통은 좀 에바다.
와,
아, 6일 너도 맞았네. 이거 그 6일한테 다 죽겠다 우리 경찰.
이름이 뭐냐?
뭐냐 이거?
개잘 쏘네.
근데 쟤네 왜 이렇게 던져? 그냥 니네 잡으려고 그냥 스로잉 하던데?
502로
어.
오래 맘에 들었나봐.
한국인인데 닉네임이 곰탱이다.
옴태.
익명인가?
이거 아닌 것 같아.
근데 익명도 진짜 온갖 게 있어서 모른다.
어. 클랜 없는 거 보면 익명일 수도 있어.
서랍 어디 있었네.
좀 잡아.
뭐야, 쏠려 했는데 죽었네.
이렇게 게임을 이렇게 하냐? 아니 경전이 시작하자마자 그냥 센터 박았어 이렇게.
오공비 한 방.
어씨, 포기였어? 뭐야, EBR.
이별 만피냐?
어, 만피야.
어.
나 빼야겠다.
1300.
시간 나중에 잡고, 이거 살아야지.
우리 언덕은 졌어.
뭐야, 떼백이 내 스팟이었구나. 1400대 먹었네. 야, LC 있는데?
13. 나 등대 박았어. 그냥.
오케이.
아, 나 진짜 밑에 개 잘했는데.
여기 들어가 볼까?
굳이? 너 물리면은 이별 그거 빠져나갈 동선 생긴다 상대.
오, 카로다.
너 무리 안 해도 돼. 그냥 여기서 그냥 상대 넘어오는 것만 체크해봐.
오케이.
이별 만피라며. 너 피도 없는데. 너 그냥 저격하면 되겠다. 어, 떴네. 떴네. 아, 이건 못 참지. 어어? 저 앞에 도탄?
나이스.
뭐야.
어, 뭐야.
어깨 쐈어?
관통 났어?
아니, 저 앞에 도탄 났어. 어머.
4,500.
너 저격해, 저격. 내가 띄워줄게.
오케이. 확실히 EBR이 좋아. 아우, 자주포 새끼. 에? 이게 왜 손상이야? 와, 200.
200 쐈어.
오케이.
카로 세 발 쏜 듯. 아, 제대로 못 보긴 해.
와, 이슬이. 이슬이 저 엉덩이 아니야?
E3 뭐야? E3 안 쐈어. 어, 야야야!
오, sorry, sorry, sorry.
카로 장전인 것 같은데? 카로 패자.
하루 나본다. 리노 나본다. 와.
나 못 들어가.
이슬이 쌌고.
나 못 들어가.
리노 돌아온다. 어, 개 무섭네.
이거 천천히 해야 돼. 이거 잘못하면 다 죽어. 나 반대로 올라간다.
오케이. 어, 이슬이 나본다. 이슬이 쌌고. 어? 나 죽겠다.
와, 저게 트랙이 안 나가? 경험감인가?
이슬이 온다. 와, 이슬이 쌌어.
봤어. 아, 트랙 못 끊었어. 아, 이거 트랙 끊었으면 무조건 산 건데, 씨. 아, 저게 안 맞네. 나 9000 스파 됐다, 야.
개 많이 먹었네.
EBR 루비라고? 운전 개 잘했는데? 상황 거의 내가 다 풀었는데? EBR 루비라고 하고 있네? 좀 보고 배워. 클전에서 차 뒤집지 말고. 이렇게 하란 말이야. 한 번이면 이해를 해. 어? 두 번이나 뒤집은 놈이? 운전 나보고 못한다 이러네. <laughs> 어? 이렇게 하란 말이야.